네, 오늘 이 시간 한번 서로 앞뒤 좌우 옆 사람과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기도합시다입니다. 기도합시다. 네, 뭐 우리가 잘하는 기도인데요. 이런 내용이 있어서 읽어드릴게요. 핸드폰보다 기도가 좋은 이유. 네, 핸드폰보다 기도가 좋은 이유. 핸드폰은 매달 통화 요금을 내야 하지만 기도는 한번 가입하면 평생 무료 통화다. 핸드폰은 환경에 따라 통화 성능이 결정나지만 기도는 위성보다 성능이 좋아서 어디서나 가능하다. 핸드폰은 공공장소에서 사용하기엔 눈치 보이지만 기도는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사용 가능하다. 핸드폰의 통화 내역은 통신회사에 남지만 기도의 통화 내역은 하늘나라 책에 남는다. 핸드폰의 침묵은 쓸데없는 상상을 일으키지만 기도할 때 침묵은 주님이 알아서 접수하신다. 핸드폰의 업그레이드는 사람의 시선을 끌지만 기도의 업그레이드는 하나님의 시선을 끈다. 핸드폰은 부재중일 때 받는 사람이 없지만 기도는 하나님께서 항상 기다리시고 받아주신다. 네, 이를 통해서 우리가 이 기도가 얼마나 또 우리에게 유익하고 좋은 것인지 볼 수 있습니다. 올해 2025년 우리 교회의 표어가 뭐 여기 없군요. 네, 기도와 말씀으로 삶을 일으키라이잖아요. 뭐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 기도 안 하시는 분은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나름 다 한 분 한 분이 기도에 대한 응답이라든지 기적 또 그러한 체험, 간증을 다 가지고 계시리라 믿어요. 저도 이렇게 또 말씀해 주시는 간증을 통해서 우리 권사님들의 기도의 응답, 또 집사님의 기도의 응답, 하나님께서 기도를 통해서 이루시는 기적들, 이런 것들을 들으면서 아, 하나님께서는 살아계시구나, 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자녀들의 기도에 응답을 해주시는구나라는 것을 저도 많이 또 느끼며 공감하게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은 후로부터 이 기도에 관한 많은 설교와 말씀을 들어왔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이 사람은 이 망각의 동물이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망각하기 쉬운 이 기억력을 소유하였기에 이전에도 들었던 이 기도에 관한 말씀이지만 다시 한번 이 자리에서 저의 이 기도에 대한 이 말씀을 들음으로 이 불쏘시개처럼 이 기도의 불을 계속 지피는 이 말씀의 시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는 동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명사는 뭐 이렇게 물, 뭐 아니면 스피커 이러한 명사, 이게 명사지만 기도는 동사, 이렇게 움직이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도에 대한 설교를 아무리 많이 듣고 또 책을 아무리 많이 읽는다 하더라도 막상 기도를 하지 않으면 그것이 본인에게 있어서 전혀 유익이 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동차 운전도 책으로만 또 지식으로만 있는데 실제로 운전해 보지 않으면 그것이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것, 그런 것과 유사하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삶에서 적용되지 않는 모든 그러한 말씀 또한 교리 또 기도를 포함해서 이런 것들은 삶에 적용이 되지 않으면 그런 것들은 아무 유익이 없고 소용이 없다라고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은 기도란 무엇일까요? 우리는 기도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하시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또 밥 먹기 전에 식사 전에 감사의 기도를 하시죠. 또 어떤 사람은 또 잠자리에 들기 전에도 하나님 앞에 감사의 기도를 드리고 또 회개의 기도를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또 오늘 예배 때 우리는 또 기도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기도라는 것을 우리의 삶 속에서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그러한 상황과 환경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의 자신의 기도 생활을 생각해 보거나 또는 돌아보면은 우리의 기도 생활이 과연 하나님 보시기에 잘하고 있는지 그렇게 봤을 때 참 부족하다라고 느낄 때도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기도에 대해서 우리 신앙의 선배님들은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는데요. 우리 첫 번째 화면 보여주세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는 영혼의 방패요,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이며 사탄을 향한 채찍이다. 존 번연이라는 분, 천로 역정을 쓰신 분이잖아요. 기도는 영혼의 방패, 그리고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 그리고 사탄을 향한 채찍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두 번째, 기도는 죄를 멈추도록 이끌지만 죄는 기도를 멈추도록 유혹할 것이다. 네, 이것도 같은 우리 존 번연 목사님께서 쓰신 겁니다. 그래요. 기도하면은 죄를 멈추도록 이끌어 주시는데 우리가 기도하지 않고 그러면 죄가 기도를 멈추도록 유혹한다라는 것입니다. 또 세 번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기도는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일이다. 만일 단 하루라도 기도를 소홀히 한다면 신앙의 열정을 잃을 것이다. 이것은 마틴 루터 종교개혁자 목사님께서 하신 거예요. 기도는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일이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믿으십니까? 동의하십니까? 만일 단 하루라도 기도를 소홀히 한다면 신앙의 열정을 잃을 것이다. 그렇죠. 우리가 기도를 소홀히 한다면은 우리의 신앙의 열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참 사그라드는 것을 우리는 많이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그 다음에 다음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기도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혼이 호흡하는 것이다. 이건 토마스 왓슨 목사님께서 하신 거예요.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품 안에서 우리의 영혼이 호흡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는 영혼의 호흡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기도는 우리에게 있어서, 특히 우리 믿는 사람들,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있어서 반드시 있어야 하고 반드시 해야 하는 그러한 것이 바로 기도라는 것입니다. 이 아까 읽었던 것 중에 이 존 번연 목사님이 하셨던 기도는 죄를 멈추도록 이끌지만 죄는 기도를 멈추도록 유혹할 것이다 라는 말은 우리가 이 삶을 살아가면서 공감이 될 것입니다. 이 C.S. 루이스는 말하기를 이렇게 말했어요. 성도들로 하여금 기도할 마음이 생기지 않도록 하는 것이 사탄이 하는 최상책의 방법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도들로 하여금 기도할 마음이 생기지 않도록 하는 게 사탄이 할 수 있는 최상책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기도할 마음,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마음이 생기지 않는다면 사탄에게 많이 속아 넘어간 상태라 생각해도 좋을 것이다 라고 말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기도해야 되나, 뭐 기도 뭐 아니면 기도할 생각이 아예 안 들거나 이러면은 우리는 사탄의 그 속임수에 넘어간 상태라는 것입니다. 또한 C.S. 루이스 목사님은 이렇게 또 말하기도 했어요. 기도하고 싶지 않은 마음은 무례함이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고 싶지 않은 마음은 하나님 앞에서 무례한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예, 하나님 앞에 무례함을 가지고 살아가는 모습도 있지 않았었습니까? 그리고 또 이 초대교회 지도자였던 클레멘트라는 이분은 기도란 하나님의 자녀들이 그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 많이 들어봤잖아요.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이다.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존 칼빈, 이분이 기독교 강요에서 이렇게 말했는데요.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 그것은 가장 중요한 믿음의 실천이며 기도를 통하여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축복들을 받는다. 아멘. 예, 그래서 기도는 이 믿음과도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라는 거죠. 믿음이 있는 자는 하나님께 기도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를 통하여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축복들을 받는다. 그럼 이걸 반대로 하면 기도하지 않으면 날마다 하나님의 축복들을 받지 못한다라는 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요? 기도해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골로새서 4장 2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를 항상 힘쓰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아멘. 여기서 뭐라고 하고 있냐면은 기도를 항상 힘쓰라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 명령입니다. 명령. 하나님의 이 백성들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명령, 주님의 명령이에요. 기도를 항상 힘쓰라라고요. 그러니까 기도하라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 기도라는 것이 바로 우리가 의지를 가지고 해야 한, 순종해야 할 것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 훈련이라고도 하잖아요. 기도 훈련. 그러니까 기도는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그러한 반응이라기보다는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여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데살로니가전서 5장 17절 말씀, 쉬지 말고 기도하라라는 말씀이 있잖아요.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것은 계속해서 기도하라라는 것이잖아요. 그런데 오늘 본문이었던 이 골로새서 4장 2절에 이 영어 번역도 기도를 계속하고 감사함으로 기도 안에서 깨어있으라. 그러니까 기도를 계속하라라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일맥상통한 거예요. 기도를 항상 힘쓰고 라고 하고 있는 이 뜻이 기도를 계속하고. 그러니까 데살로니가전서 5장 17절에서 말씀하듯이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게 같은 일맥상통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뭐예요? 기도를 계속하는 거? 이게 바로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 그것은 기도하라라는 것입니다. 기도하라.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하고요. 그리고 또 기도의 삶을 살아가야 하고, 그리고 또 우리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기도를 가르치고 또 기도의 본을 보여주어야 할 것입니다. 이 자녀들의 신앙교육에서 1차적으로 영향력을 끼치는 것이 부모님이에요. 이런 말이 있잖아요. 자녀는 부모님의 등을 보고 배운다. 그러니까 자녀들에게 기도를 가르치고 또 훈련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또한 부모님 자신이 자녀들에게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 이것이 다 이렇게 합력할 때 바로 최고의 기도 교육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기도의 훈련 또 기도의 교육은 넓은 의미에서 신앙의 훈련과도 연결이 될 수 있고요. 신앙과도 연결이 될 수 있는데요. 이 자녀에게 신앙을 가르치고 물려주는 것, 이것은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는 교회 안에서 많은 장례를 우리는 보고 또 문상을 가고 조문을 하기도 하는데요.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만일 여러분들이 이 신앙을 자녀들에게 물려주지 않는다면 여러분들의 장례식에서는 어쩌면 십자가가 아니라 제사상과 향이 차려질지도 모릅니다. 왜요? 부모님은 돌아가셨으니 자녀들이 부모의 의향을 물어볼 필요도 없죠. 어차피 안 계시니까. 그러니까 자녀들이 자기의 원하는 방식대로 부모님의 제사의 그 방식을 결정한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병환 중이라서 몸이 많이 아프셔서 교회 출석을 못하고 계시다가 요양원이나 아니면 댁에서 돌아가셨어요. 그런데 이 불신 자녀들이 부모님의 이 임종의 소식을 교회에 알리지 않고 그냥 장례를 치른다면 그 장례는 예배가 없는 장례식이 되어버릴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본인은 예수님을 믿는 신앙인으로서 살았지만 그 장례식은 불신 자녀들로 인해서 예배 없는 장례식 또는 제사상이 차려진 장례식이 되어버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추모공원에 갔었는데 추모공원 가보셨잖아요. 이렇게 유리 벽면으로 이렇게 이 유골함이 다 이렇게 안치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어떤 이 유리 이 안치실을 보니까는 이 유골함에는 십자가가 그려져 있고 아무개 집사라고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유골함 앞에는 제사상 미니어처 있죠. 제사상 그런 미니어처, 이렇게 막 떡도 올려져 있고 고기도 올려져 있고 이런 미니어처가 그 유골함 앞에 떡하니 있는 거예요. 누가 있을까요? 아마 불신 자녀들이 갖다 놨겠죠. 부모의 유골함에. 그러니까 유골함에는 무슨 무슨 집사라고 되어 있는데, 예, 그 유골함 앞에는 제사상이 차려져 있는 거예요. 미니어처긴 하지만 말이죠. 여러분, 이게 만약에 자기에게 일어날 수도 있는 일이라고 생각하면은 신앙의 유산은 정말로 중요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 신앙의 유산, 신앙의 이 물려줌에 있어서 또 한 예가 바로 북한의 김일성 주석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김일성 주석, 뭐 김일성 씨라고 해도 되겠지만 아무튼 그는 어떤 사람이었죠? 이 기독교에 대한 엄청난 탄압을 했던 장본인이잖아요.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그는 기독교 집안의 자녀로 출생하였습니다. 김일성의 어머니의 이름은 들어보신 분도 있겠죠? 강반석이에요. 그녀는 평안남도 대동군 하리 칠곡에서 독실한 기독교 신자셨던 아버지 강돈욱 장로님의 외딸이었습니다. 아버지 강돈욱은 장로님이셨어요. 당시 하리교회, 지금의 북한의 칠골교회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하리교회였어요. 하리교회의 장로님이었고, 이 강돈욱 장로님의 아버지는 평양신학교를 졸업하시고 평안 교정교회를 담임하셨던 강량욱 목사님이셨습니다. 이러한 기독교 집안의 딸이었던 강반석 양은 1911년 19살의 나이에 이 미국인 선교사였던 넬슨 벨의 중매로 자기보다 2살 어린 17살의 김형직을 만나 결혼하였고, 그 첫째가 바로 김일성입니다. 그렇지만 그의 부모인 김형직과 그의 어머니 강반석은 신앙의 유산을 자녀들에게 물려주지 못했어요. 아버지는 아편 중독으로 세상을 떠났고요. 33살의 과부가 된 강반석은 생활고의 시달림으로 점점 신앙으로부터 멀어져가는 삶을 살아갔습니다. 이러한 가정 환경에서 자란 김일성은 결국 불신앙의 삶을 살아갔던 것입니다.
반면에 두 명의 어머니를 두었던 링컨, 에이브라함 링컨은 두 어머니로부터 기도와 신앙의 유산을 잘 물려받았습니다. 링컨을 낳아준 어머니인 낸시 링컨, 그리고 그녀가 풍토병으로 세상을 떠나고 링컨이 9살 때 새어머니로 들어온 사라 링컨, 이 두 어머니 모두가 신앙의 유산을 자녀들에게 물려주었습니다. 비록 링컨을 9살 때까지밖에 키우지 못했지만 이 낳아주신 어머니였던 낸시 여사는 어렸을 적부터 링컨에게 성경을 읽어주고 기도해 주었다라고 링컨의 회고록에서 볼 수 있어요. 9살 어린 나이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때까지의 부모님의 그 신앙의 교육이 링컨의 일평생을 좌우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와 비슷한 예가 성경에도 나옵니다. 누구죠? 모세였어요. 모세는 링컨보다 훨씬 더 어렸다. 젖을 떼기까지 그냥 그 어간까지만 부모님에게서, 어머니에게서 신앙의 교육을 받았지만 그것이 평생을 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부모의 신앙의 교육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는 엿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대통령이 되어서도 기도의 골방을 가지고 있었던 링컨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어머니의 기도를 기억한다. 그 기도는 항상 나를 따라다녔다. 내 평생 동안 그 기도는 나에게 꼭 매달려 떨어지지 않았다. 그래요. 어린 나이였지만 어머님의 기도는 그에게 큰 유산이었고 그에게 큰 버팀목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내 평생 동안 어머니의 기도는 항상 나를 따라다녔고 나에게 꼭 매달려 떨어지지 않았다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이게 이 어머님의 기도 때문에 늘 승승장구하며 꽃길만 걸었다 이런 말이겠습니까? 아니겠죠. 어머님의 기도가 있었기에 모든 환난과 역경 속에서도 이겨낼 수 있었다라는 그 의미입니다. 여기 이 자리에는 믿음의 1세대인 분들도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그 부모님은 예수님을 믿진 않지만 자신이 첫 번째로 가정에서 예수님을 믿은 성도님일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자신을 믿음의 1세대로 세우신 것이니까 이것은 감사한 일이에요. 만약에 하나님께서 안 세우셨다면 여전히 하나님과 멀은 지옥 자식이 되었을 텐데 하나님께서 그래도 택하셔서 믿음의 1세대로 세우셨으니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우리가 믿음의 조상이라고 부르는 아브라함도 믿음의 1세대였어요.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이 그의 자녀들에게 이어져 나갔습니다. 그렇기에 믿음의 1세대인 성도님들은 여러분들을 통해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의 후대에 이어질 것이기에 더욱 기도에 힘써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후에 여러분들의 후손들이 여러분들을 믿음의 1세대로 길이길이 기억하며 감사하며 기릴 것입니다. 마태복음 26장 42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기도하시는데요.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두 번째 나아가 기도하여 가라사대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고. 아멘. 여기서 우리는 기도의 중요한 부분을 볼 수 있어요. 그것은 바로 기도는 내 중심이 아니라 아버지가 중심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내 중심의 기도가 있고 주님 중심의 기도가 있다라는 것인데, 내 중심의 기도가 아니라 아버지 중심의 기도, 주님 중심의 기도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기 내 중심의 기도에 대한 한 이야기가 있어서 들려드릴게요. 제목이 장인 어른과 하나님입니다. 장인 아시죠? 네, 장인. 어떤 부잣집 처녀가 애인을 인사시키려고 자기 집으로 데리고 왔습니다. 저녁 식사를 마치고 이 여자의 아버지와 이 남자 청년, 이 애인이겠죠? 청년이 이런저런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어요. 이 여자의 아버지가 묻습니다. 그래, 장래 계획은 뭔가? 그러자, 예, 저는 성경학자가 되려고 합니다. 아버지가 좋지, 존경받고, 하지만 내 딸을 좋은 환경에서 살도록 할 수 있겠나? 남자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저희를 도와주실 것입니다.
그러면 당장 결혼 반지는 어떻게 마련할 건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입니다. 그러면 애들은 어떻게 먹여 살릴 건가? 그것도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입니다. 이 청년이 돌아간 뒤 이 아내가 남편에게 물었습니다. 여보, 그 청년 어떤 것 같아요? 그러자 남편이 어두운 표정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직업도 없고 계획도 없어. 한 가지 알아낸 것이 있다면 저놈이 나를 하나님으로 생각한다는 거야. 네, 처음에 뭐였죠? 부잣집, 예, 찾았다 그랬죠. 여러분들, 말씀에 의거하지 않는 기도는 다 자기 중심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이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에서 우리가 항상 고백하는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라는 말씀을 우리는 잘 압니다. 기도는 그렇게 되어야 되는 거예요. 즉 내 뜻보다는 주님의 뜻이 항상 먼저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C.S. 루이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인간의 기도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앞선다. 그래요. 우리의 기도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앞서야 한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과 그 은혜에 믿음으로 반응하는 것이 기도이다. 그래요. 우리의 기도는 내 소견, 내 의견을 주장하고 관철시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그 은혜에 믿음으로 반응하는 것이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또 C.S. 루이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소견대로 하는 기도는 비극이다. 네, 자기 소견대로 하는 기도는 비록 기도라는 불리울 수 있지만 그것은 비극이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하지 않은 기도는 언제 넘어질지 모르는 위험한 건물과 같다. 그래요. 건물은 기초가 튼튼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하지 않은 기도는 언제 넘어질지 모르는 위험한 건물과 같다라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그림 하나만 보여주세요. 네, 저 그림을 보면은 잘 표현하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집니다. 무엇이냐면 열쇠예요. 우리의 모든 문제, 또 상황, 어려움, 또 기도의 제목들의 열쇠는 우리의 기도인데요. 그 기도는 어디 위에서 되어야 되냐면 말씀 위에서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이 기초가 되지 않는 우리의 기도는 우리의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는 열쇠가 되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네, 지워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는 늘 말씀 위에서 주님이 중심이 되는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기도합시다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기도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것이기 때문이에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기도에 힘쓰고, 즉 오늘 우리가 보았듯이 기도를 계속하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우리는 기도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아무런 능력도 힘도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기도할 때 나의 이 기도가 내 중심의 기도가 아닌지 내 소견의 기도가 아닌지 늘 깨어서 우리 자신의 기도를 말씀의 거울에 늘 비추어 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감사함으로 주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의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것이 예수님의 덕분이기에 감사하지 않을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것이 예수님의 덕분이기에 우리는 무엇이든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며 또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친히 기도의 본을 보여주신 예수님을 따르는 것임을 기억하며 기도를 멈추지 않는 기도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